나이가 한 살 한 살 들수록 나이를 잊어버리고 있습니다. 어렸을 때는 몇 살이니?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 성인이 된 후 나이를 물어보는 일이 드물어진 것 같습니다. 제가 사람을 안 만나고 외출을 많이 하지 않아서 그런 걸까요? 문득 내가 몇 살이었더라 생각하면 계산을 해봐야 합니다. 가끔 이렇게 내가 몇 살이었는지를 알게 될 때마다 정말 깜짝깜짝 놀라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작년부터 만 나이가 실행되었는데 사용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생일이 12월 달로 늦어서 올해가 다 가기 전까지는 만 나이로 하면 2살이 마이너스가 되어 만 나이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 나이를 만 나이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야지 뭔가 덜 슬프고 마음의 위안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릴 때는 소심하고 내성적인 저를 보면 아직 어리니까 그럴 수 있지 라면서 이해해 주었다면 아직까지도 그런 저를 보면 이제는 이해받을 수 없는 나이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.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다양한 사람을 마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성품도 좋고 착하고 배려심도 깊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데 잘 되지 않은 사람이 있는 반면 열심히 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하는 일마다 척척 잘해내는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정말 피나게 노력하는데 노력하는 거에 비해 결과가 나오지 않는 사람을 보면 안타깝고 이것도 한번 가볍게 도전해볼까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단기간에 원하는 결과를 이루어 잘 되는 사람을 보며 부러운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세상은 누구에게나 공평하지 않다는 걸 알면서도 가끔은 공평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럴 때면 억울한 감정이 들다가 화가 나기도 하고 나는 왜 이럴까 자책하기도 하고 때로는 누군가가 정말 부럽기도 하고 이러한 세상에 반항하고 싶기도 하고 결국에 이 모든 감정은 누군가에 대한 부러움에서 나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열심히 한다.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다. 얼마나 열심히 살고 열심히 해야지 그렇게 열심히 살았고 최선을 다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? 나 어떤 사람이 될 거야. 나 어떤 거 해보고 싶어. 너가 이런 것도 먹고 이런 것도 하는 거야.
뭐가? 제가 많이 듣는 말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이런 말을 처음 들을 때는 기분이 나빴고 두 번째 들을 때는 나는 이런 걸 입고 이런 걸 하면 안 되는 사람인가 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. 이제는 나는 이러면 안 되는 사람이야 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. 어느 순간부터 나는 이런 것을 꿈꾸면 안 됐고 이러한 행동을 하면 안 됐고 이런 것을 먹으면 안 되는 사람이 되어버렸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누군가의 눈치를 보게 되고 당당하지 못하고 숨게 되고 저의 생각을 말하는 게 두려워졌습니다. 너는 자존심도 없어. 이건 도와주는 게 아니라 이용하는 거잖아. 저는 눈치가 없는 건지 바보 같은 건지 주변에서 말해주지 않으면 누군가에게 이용당해도 이용당한 줄도 모릅니다. 그래서 기분 나쁘지 않고 좋은 점도 많은 것 같습니다. 살다 보면 누군가에게 이용당할 수도 있고 내가 다른 사람을 이용할 수도 있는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누군가 볼 때는 바보 같을 수도 있지만 모르니까 좋은 점도 많은 것 같습니다. 버틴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거라고 합니다. 그렇게 몇 년이 걸리던 몇십 년이 걸리던 버티다 보면 언젠가 밝은 빛을 보는 날이 오기는 할까요? 오늘 하루도 내일도 열심히 버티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